시가 너무 어려우니까, 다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니까 아마 그게 중고등학교 교육 현장이 그렇게 만든 것 같고, 또 뭐 시인들이 너무 그 말장난만 많이 하고 제대로 울려주는 시를 쓰지 않고 너무 어렵게만 쓰니까 독자들이 이게 너무 어렵다, 학생들한테는 이건 뭐 수능 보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전락돼 버린 그런 현실이죠. 자꾸 시는 하나의 그 무슨 정복의 대상, 하나의 대상물 뭐 이렇게 돼가지고 설명해라, 뜻이 뭐냐 이런 식의 직선적인 답을 요구하고, 그래서 시를 다시 좀 사람들에게 가깝게 가도록 해야 되겠다. 그게 원래 시의 본래의 모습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또 시하고 가깝게 지낼 수 있을까. 그 고민을 늘 해오다가 이번엔 좀 쉽게 소통하고 즐기고, 마치 그 음식 만드는 레시피 요즘 유행이지 않습니까? 시 맛있게 먹는 레시피 이거 한번 만들어 보자, 뭐 그런 의도로 집필을 했습니다. 시를 그냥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같이 느끼고 담화하는 거다. 시하고 시 속에 그 말하는 자가 들어있거든요. 이제 그 보이지 않는 인물과 대화하고 담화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시를 읽는 것은 그 시를 체험하는 거다. 체험이라는, 우리 체험할 때 뭐 알고 체험합니까? 그냥 가까이 가서 대화하고 담화하고 그러면 소통도 이루어지고, 그래서 읽다 보면은 그 시 속에 있는 어떠한 내용들이나 그 속에서 대화를 통해서 아, 여기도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구나. 다시 말해서 바로 이런 거구나. 아니면은 나만 아픈 게 아니구나. 이런 걸 그 시와의 대화를 통해서 철실하게 혼자서 조용히 교감하게 돼요.
그게 곧 치유가 되는 거죠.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게 엄청난 치유거든요. 전문적인 용어로 동류요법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제 문학 치료가 유럽에서는 이미 대학의 학과로 자리를 잡고 있을 정도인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음악이나 미술 치료는 많이들 얘기하고 있지만 문학 치료는 아직은 이제 초보적인 입장이다 보니까 굉장히 낯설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맛있게 먹을까? 그리고 소통하고 치유받을 수 있을까 하는 쪽에 조리개를 맞췄죠. 그래서 시를 읽는 첫 번째 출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작품과 담화할 기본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친구들과 어떤 의견을 소통할 때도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경청하는 겁니다. 그 시 속에서 이야기하는 자의 이야기를 경청하면은 저절로 뭔가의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직관적인 첫 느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것은 무슨 인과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불현듯 오는 어떤 느낌이거든요. 그것이 시를 이해하는 출발점이죠. 그래서 순수하고 적극적인 독서 태도, 그리고 직관적인 첫 느낌, 거기서 출발하면 모든 게 다 풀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질문을 많이 던져보는 거죠. 아, 여기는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아, 왜 뜬금없이 이런 단어가 툭 튀어나왔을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다 보면은 작품이 저절로 얘기해 줍니다. 이 놀라운 체험이 실제로 비평에서 이것을 신비체험이라고, mysticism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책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면은, 작품에서 의문점을 찾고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자라는 대목입니다. 이 표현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고자 한 것일까? 이 시어나 이미지에 함축된 의미는 무엇일까? 이 부분은 작품의 다른 부분과 어떤 연관관계를 갖고 있을까? 시인이 이 작품을 통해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어하는 주제는 무엇일까? 등과 같은 질문을 진지하게 던져볼 필요가 있다. 시를 읽고 이해해가는 것은 어찌 보면 작품의 요소 요소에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일이기도 하다. 한편의 시를 독서하면서 의문점과 질문을 얼마만큼 진지하게 던지느냐에 따라 시의 이해는 깊어질 수 있다.
그리고 그러한 질문에 대한 풀이를 쉽게 찾을 수는 없지만 어떤 막연한 느낌을 받을 수는 있을 것이다. 그 막연한 느낌이 마침내는 의문점과 질문에 대한 해답을 열어주는 실마리가 된다. 이 체험을 얼마든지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시뿐만 아니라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고민하고 함께 아파하고 괴로워하다 보면은, 아, 인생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 내가 괴로워했던 게 바로 이것이었구나. 라는 것을 어렴풋이 소위 공감하게 되는 거죠. 그 공감의 체험이 감동이고 결국은 내 아픔이 치료받는 그런 과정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대흠의 어린 우리 아버지라는 시가 있어요. 이거 제가 한번 빠르게 읽어볼 테니까 아마 누구나 다 제 설명 전혀 필요 없이 느껴지는 느낌과 어떤 자기 자신에 대한 치유까지도 소통이 이루어질 겁니다. 제목부터 좀 생뚱맞죠. 우리 아버지 앞에 어린이라는 전문적으로 에피세트라고 하는데 감정이 투영된 수식어를 하나 붙여놨어요. 어린 우리 아버지. 엊그제까지는 몸도 못 뒤집더니 오늘은 뒤뚱뒤뚱 어쩜 이리 잘 걸으실까? 통통통 바닥을 퉁기며 다섯 발짝이나 걸었네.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걸음마 잘 하시네. 오른발 왼발 오늘은 걸음마를 떼었으니 내일은 방 한 바퀴 돌아봐야지. 아이고 이뻐라. 해벌쭉 해벌쭉 웃는 우리 아버지. 말 배우려는지 못 알아들을 소리로 무어라 혼자 종알거리고 또 꼼지락거리고 화냈다가 흐느끼다가 혼자서 마구 웃는 어여쁜 우리 아버지. 그래 그래야지. 이제는 아들 얼굴도 알아보고 딸한테도 아른 체를 하시네. 지엄지엄 하면 지엄지엄 잘 따라 하시고 밥 달게 잡수더니 똥도 미끈하게 잘 싸셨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우리 아버지. 오줌똥 못 가려 기저귀 찼어도 과자 주스 먹을 땐 절반쯤은 흘려서 옷이 다 버려도 오물오물 밥 씹는 소리만 들려도 오저라. 환하게 웃으면 온 집안이 밝아지는 우리 복덩어리.
말도 잘 못하고 혼자서는 잘 걷지도 못하는 어린 우리 아버지, 내 살을 갈아서라도 키워야 할 여리고 작은 내 새끼 우리 아버지. 이런 작품이에요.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여기 무슨 중풍 걸리신 아버지를 생각할 수도 있고 치매 걸리신 아버지를 생각할 수도 있죠. 설령 꼭 아버지가 아니더라도 그게 할머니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고 심지어 나이 드신 분은 자기 아내일 수도 있고 자기 남편일 수도 있고 이 세상 누구도 될 수 있죠. 아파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데 이 시적 화자는 바로 자기 어린 시절의 그 모습과 지금 현재 아버지의 모습을 완벽하게 동일화시켜가지고 아버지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절실히 느낄 수 있죠. 재밌고 우습지만 그 밑바탕에 엄청난 인간의 순수함과 사랑이 담겨있는 이런 게 시예요. 여기 제가 이제 군더더기로 해설도 좀 해놓고 치유의 내용도 좀 써놨습니다만 그건 오히려 군더더기죠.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온통 외로움으로 감정이나 노출하고 있다고 생각하기도 쉬운데 여기에 모든 무생물, 생물, 인간, 우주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소재로. 무엇을 가지고 다 묶여져 있느냐? 외로움이라는 모티프로 다 묶여져 있습니다. 그렇죠. 어쩌면 우주의 운행도 각자의 외로움이 자기 외로움을 소화시키면서 질서를 유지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작품은 어쩌면 그런 우주적인 의미까지도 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너무 쉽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만 저도 또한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
시가 죽은 시대는 그건 인간의 끝이죠. 뭐 넓게 보면 인문학도 다 포함될 수 있는 얘기지만요. 지금 얼마나 살기 좋은 세상입니까? 그러면 풍요롭고 편리해졌으니까 그만큼 행복해야 되는데 역설적으로 더욱더 아프고 고통스러운 시대가 됐습니다. 그것은 인문학이, 특히 예술이나 문학이 죽어버렸기 때문이죠. 골치 아픈 거 싫어하는 일. 골치 아픈 것 속에 진실이 담겨있고 가치가 담겨있는데 언제까지 갈 것인가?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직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아파하는 시인들이 많거든요. 아프면 슬퍼하잖아요. 그거 아주 재밌는 거 보면 즐거워하잖아요. 슬픔과 기쁨, 너무나 기본적인 인간의 두 정서가 아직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아프면 슬퍼하고 아파하고, 즐거우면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이 정서가 있는 한 희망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정서만은 제발 인간에게서 빼앗아가지 마십시오. 이걸 저는 가끔 제 시에서도 외치고 있습니다. 이끌고 가는 줄 알았는데, 내가 주인인 줄 알았는데, 멈칫 한번 하지 않고 말없이 밀어주고 당겨주며 더러 지쳐 주저앉아 있을 때는 곁에 바짝 붙어 기다려주고 있었다. 어두운 곳에서도 내 몸에 들어와 나보다 먼저 빛을 기다리며 언제나 나를 일으켜주고 있었고, 빛난다고 자만하는 한낮에 그림자를 잠시 잊을 때에도 모습을 낮추거나 숨길 뿐 한 번도 나를 가린 적이 없었다. 오늘 또 그는 나보다 먼저 일어나 긴 팔 펼치고 여명으로 나아가자고 기다리고 있다.